안녕하세요, 웃긴 부아 TV입니다. 오늘은 아빠의 추억 공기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1단계부터 4단계까지 보시죠. 자, 1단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1단계 완성했습니다. 2단계 완성했습니다. 자, 3단계까지 완성했습니다. 자, 4단계까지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나이를 먹겠습니다. 오, 어? 짠! 아이고, 저는 두 살이네요. 자, 이것으로 마지막 단계까지 모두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추억 공기 놀이였습니다. 짝짝짝짝!